내가 또 맛있는 거 또 가지고 와야지. 이런 거 본 적 있어? 이런 거?
아니?
이것 봐. 이거 아이스크림 닮지 않았어?
응.
이거 젤리껌일까? 젤리껌이라고 적혀있어.
아, 진짜 꺼?
어, 봐봐. 젤리껌이야.
음.
음? 이것도 있잖아. 너 이런 건 본 적 있어?
아니?
난 이거 처음 봤는데.
응.
이거 있잖아. 이 가에 하얀 거 보여? 하얀 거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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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게 엄청 새콤하고 맛있다는 거야.
아, 하얀 색깔이.
내 동생은 이거 애들한테 인기 엄청 많은 거라고 나한테 말을 해줬는데 나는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.
응. 응. 나 처음 봤어.
응. 자, 네가 사이좋게 좀 잘라줘봐.
그래, 내가 열어볼게. 응.
이런 거니까.
어?
왜? 어, 바로 나왔어?
아, 나 무슨 밑에 그게 있을 줄 알았는데, 접시 같은 게.
오, 진짜네.
그래서 옆으로 뜯었는데,
우와, 저거 봐.
짠.
아, 이건 나중에 이름을 잘 몰라가지고. 맞지?
응.
스크루바 닮았다, 스크루바.
스크루바 닮았다. 스크루바 젤리.
아, 스크루바 젤리다, 그래. 이건 또 어떻게 먹을까?
어떻게 먹어야 되지? 이렇게, 이렇게 긴데.
분리를 해서 또 하나씩 잘라가지고 핑크색은 무슨 맛이고 흰 거는 무슨 맛인지 알아볼까?
그래, 그게 좋겠다.
잘 안 잘라지네. 아, 아파.
어?
어, 안 잘라져.
진짜?
너 해봐.
나는 3 될 줄 알았는데.
이거 단단하게 붙어서 합체해서 먹으란 소린가? 우리는 맞지? 우와. 너도 어릴 때 뭐 먹을 때마다 이렇게 다 잘라 먹었지?
당연하지.
나도. 그러면 뭔가 더 오래 먹는 기분이 들고.
그래, 봐봐. 이거 원래 한 개였는데 지금 두 개 됐잖아.
두 개가 됐네. 대단하네. 자, 나도 또 가운데 있는 것도 잘라볼게.
그럼 삼켜도 되는 오!
어, 봐봐봐. 우와. 처음만 힘들지? 맞지?
응.
어머머머머.
원래 한 개였는데 세 개가 됐다!
세 개가 됐다. 자, 그러면은 흰 건 나눠 먹어보자.
그래.
응. 아, 껌 같네, 진짜.
응.
응. 껌 같네. 껌인가?
근데 삼켜지는데?
맞네.
응.
아, 근데 다 달라붙는다, 그치?
응.
다 달라붙고 껌 같은데? 껌은 아닌가 봐. 껌처럼 질겨.
응.
그리고 껌인 줄 알고 오해했어. 아셔. 흰 거 진짜 싫지?
응.
너 신맛 좋아해?
아니, 난 신거 별로 안 좋아해.
나 이거 안 먹을래.
나도.
아우, 다 달라붙었다.
응.
나 치과 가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치과 가게 생겼네.
그리고 너무
응.
말랑말랑 쫀득쫀득한 게 아니라 뭔가 딱딱하게 고무처럼.
응. 질긋질긋하지?
응.
응. 나 머리 고무줄 먹은 적 있는데 그 느낌 같은데.
응.
응.
고무줄 씹는데 고무줄이 입안에서 사라지니까 뭔가 되게 찝찝한 기분이.
응. 애들은 좋아할걸?
그렇겠지.
응. 얘들아, 우리들이는 그게 애들이 아니거든. 그래서 맛이 나쁘진 않아.
응.
너희들은 좋아할 맛이야. 너 마이쮸 좋아해?
응, 나 말주 좋아해.
<laughs> 얘는 맨날 맨날 뭐 먹고 있어.
<laughs> 완전.
너 뭐 먹는 거야, 네 자리에서?
나 말주도 먹고, 초콜릿도 먹고, 캔디도 먹고, 그래.
응. 응. 아, 그래?
응.
난 잘 안 먹는데. 나 너무 많이 얻어먹어가지고 이제 안 먹는데. 애들이 너무 많이 주지 않아?
응, 그냥 좋아.
나
모아놨다가 먹으면 얼마나 좋은데.
진짜 나는 지나가고 있는데 입에 넣어주는데 예전에 한 번은 치토스 있잖아.
응. 응.
아, 콘스프 맛을 배가 너무너무 고픈데 입에 딱 하나 넣어주는 거야. 그래서 나 너무 맛있더라.
응.
그렇게 먹으니까.
음.
이거는 나는 애들이나 나눠줘야 되겠다.
그래.
너희들 줄게. 잘라서 줄게. 손으로 안 자르고 가위로 다 잘라가지고 갈게.
그래.
요렇게 탁탁탁.
오.
어때? 지렁이 요리 파바바바바바바박 잘라가지고 엄청 잘잘잘잘 잘라서 조금씩 조금씩 나눠줄게.
응.
많이 먹어서 좋을 거 하나도 없어. 왜냐면은 입에 다 달라붙어서 지금 이에 붙었어.
나도.
말하면서 계속 혀로 핥아야 된다고.
맞아.
너도 붙었어?
응, 지금 다 붙었어.
나도 지금 구석구석 붙어가지고 있잖아. 얘들아, 너네도 혹시 붙잖아. 양치 꼭 해야 돼.
해야 돼.
치과 간다고.
싫어.
너 치과 간 적 있니?
응, 나 치과 싫어해.
나도, 나 치과 진짜 진짜 무서워하는데 지금 치과 가서 사랑니 빼야 되는데 큰일이다.
응, 나도 안 가고 있는데.
너도 빼야 돼?
응.
망했네. 난 3년째 안 가고 있어.
아.
아픈데.
<laughs>
<laughs> 한 번씩 아프단 말이야.
음.
그러면은 아, 꼭 가야지 했는데 있잖아. 가려고 한 날 안 아픈 거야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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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맞지?
응.
그러면 이제 또 까먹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또 아파.
맞아.
아야, 아야 한다. 치과 가야 되겠다. 그러면서 꾹 참고 그날 몸부림치다가 아침에 일어나면 안 아픈 거야.
맞아, 맞아.
그게 바보 같은 그런 생활을 언제까지 해야 될지 모르겠다.
이제 가자.
네가 먼저 갔다 와.
어, 먼저 갔다 와.
싫어.
나도 무섭단 말이야.
얘들아, 어쨌든 이런 거 많이 먹으면 치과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과자야. 이거 입에 다 달라붙어.
그래.
아잉.
그게 양치를 꼭 하자.
그래, 이것도 테이블도 다 쳐야 되겠다.
그래, 안녕.
안녕. 이거 완전 치과 가야 될 것 같다.
아.